중간 크기 프라이팬에 간장이랑 맛술, 설탕, 참기름을 넣고
그리고 우라늄 3큰술.
그런 건 없어요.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오버워치에 있는 요리를 할 건데, 이건 이제 오버워치 공식 요리책이에요. 오버워치 안에 있는 캐릭터들, 영웅들이 뭘 좋아하는지 적어놓은 책이거든요. 다 이렇게 나와 있어. 첫 번째로 디바를 할 거예요. 디바. 이렇게 생겼고, 이게 메카김밥이야, 이름. 준비 시간은 20분, 조리 시간 10분, 4줄치래요. 4줄이나? 야, 김밥이 에피타이저래. 뭐야? 얘 에피타이저가 뭔지를 모르는 거 아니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그대로 따라가서 해볼게. 뭐야? 야, 갑자기 고장나는 게 말이 되냐? 얘가 갑자기 죽었어. 어?
지금까지 책만 보는 요리 교실이었습니다. 시청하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뱅창.
내 말 들려?
Thank you.
이거 제가 건져서 뒤집어 볼게요. 나 진짜 이런 거 잘해. 나 믿어. 으아!
Thank you.
야, 어떡해! 나 뭐 이 정도면 된 거 아닌가? 나 진짜 이런 거 잘해. 나 믿어. 이게 어떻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오케이.
뭐야, 잘하신대서 봤더니 그냥 위로 던지시네. 스냅으로 쑥 하고 돌리셔야죠. 모양 다 망가졌네.
조용. 자, 계란 아무튼 지단. 아무튼 지단임. 와, 아보카도 엄청 잘 익었다. 아보카도 어떻게 한다? 이렇게 돌려. 그다음 촉해. 그 다음에 얘를 원래 되거든요? 근데 안 되니까 그냥 뽑을게요. 이 칼 조금 해서 그래. 원래 크면 잘 되거든요. 씨는 먹으면 배에서 자랄까봐 안 먹어요. 자, 이렇게 하고 다음 뭐 해야 된다? 중간 크기 프라이팬에 간장이랑 맛술, 설탕, 참기름을 넣고
그리고 우라늄 3큰술.
그런 건 없어요. 이 정도 작은 술이겠지, 이 정도면? 다진 마늘, 작은 술 조금만 넣는 거예요. 난 많이 넣는 게 좋은데. 난 한국인이니까. 난 진짜 리얼 찐 한국인이니까 마늘 많이. <laughs> 맛술도 집어넣더래.
맛술로 블루하와이 넣어주세요. 상큼하게.
너무 별론걸?
상큼하게 터져볼래?
와, 소리 너무 좋다. 콜라를 조금 넣어볼까? 나노 콜라도 있으니까. 나노 콜라 투하.
놔주고 계란 지단을 잘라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그게 뭐 스크램블이 됐는데? 대충 자르자. 뭐 어차피 들어가면 아무도 몰라. 어떻게 얘가 어떤 몰골이었는지. 얘들아, 내가 진짜 잘하는 게 뭔지 알려줄까? 나 김밥 롤 말 때 아래 김밥 그거 없어도 잘 만다. 김, 밥, 고기 이렇게만 넣어서. 뭐야, 어떻게 김이 찢어졌어? 김이 찢어져 있는데? <laughs> 뭐야 이게 씨발. 아니 김이 왜 찢어지냐고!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말자 그러면. 이제 메카 김밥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지. 오! 제가 진짜 개 맛집을 알아냈어요. 그 맛집이 아니라 엄청난 안성맞춤의 자리를 알아냈어요. 여기가 자리가 개꿀이에요, 진짜. 식탁이 필요가 없어. 식탁 사는 게 바보야. 여기가 원래 뭐 하는 자리인지 모르겠거든요. 밥솥 자리인가? 밥솥 자리야? 근데 진짜 맛있다. 아보카도 넣는 거 진짜 맛있는데? 뭐야? 여기 콘센트가 있네?
안 뺏어먹을 거니 잘라드세요.
자를 수가 없어. 김밥 진짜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다고요. 아, 우동만 왜 먹는 게 아니라 이걸 한 입 먹으려면 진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먹어야 돼요.